손태진, 사랑을 노래하려 했을 뿐인데 한국 전역이 1분 만에 무너졌다. 발매 직후 실시간 검색어 1위 음원 서버 순간 폭주. 방송 3사 동시 특보급 보도. 그날 밤 손태진에게 무슨 일이 벌어진 걸까? 11월 18일 오후 6시. 단 10초 만에 한국 음악계가 흔들렸다. 손태진의 디지털 싱글 Melody of Love가 오후 6시에 공개되자마자 음원 사이트의 모니터링 그래프는 갑작스럽게 폭발적 상승 곡선을 그렸다. 한 음원 관계자 A씨의 말에 따르면 그날 6시 분 30초에 이미 서버가 순간적으로 지연됐다. 발매 1분 만에 이런 반응은 거의 없습니다. 손태진의 팬덤뿐만 아니라 일반 대중이 몰려든 흔치 않은 현상이었어요. 그리고 6시 1분 실시간 검색어 1위 손태진, 그 아래 2위 Melody of Love. 한국 전체가 그의 이름을 검색하고 있었다. 이건 사랑 고백입니다. 손태진이 직접 털어놓은 신곡의 숨겨진 의미. 발매 직후 손태진은 제작진과의 인터뷰에서 조심스럽지만 확신에 찬 목소리로 말했다. 이 곡은 제가 누군가에게 정말 오래 아껴온 마음을 고백하는 감정으로 만들었습니다. 이어 그는 숨을 고르며 덧붙였다. 그리고 그 누군가는 저를 사랑해준 팬 여러분입니다. 말이 끝나자 현장 매니저는 잠시 말을 잃었고 작곡가 B씨는 감탄하며 눈시울을 훔쳤다. 관계자에 따르면 녹음 당시 손태진은 단 한 줄의 가사 때문에 감정이 너무 북받쳐 녹음을 멈춘 적도 있다고 한다. 금관악기와 그의 목소리가 부딪히는 순간 스튜디오 엔지니어가 손을 떨었다. Melody of Love의 핵심은 특유의 금관악기 브라스 사운드와 손태진의 목소리가 충돌하며 만들어내는 압도적 긴장감이다. 녹음 엔지니어 C씨는 그 장면을 이렇게 회상했다. 브라스가 치고 나오는 순간 그의 목소리가 마이크를 울려버렸어요. 가수가 아니라 악기 하나가 노래하는 것 같았습니다. 스태프들은 그를 두고 이렇게 말했다. 저음은 따뜻하고 중음은 부드럽고 고음은 마치 사람의 숨결이 아닌 듯한 매혹. 마성의 보컬, 마음을 조종하는 목소리라는 별명이 괜히 붙은 게 아니었다. 방송 3사, MBN, KBS, SBS. 같은 날 저녁 동시에 손태진 특보 수준 보도.
음원이 공개된 지 채 3시간도 지나지 않아 한국방송 3사의 뉴스 편집실이 동시에 움직였다. MBN, 손태진, Melody of Love로 차트를 흔들다. KBS 뉴스, 가요계의 신선한 충격, 손태진의 마력 같은 음색. SBS 연예뉴스, 사랑 고백 같은 신곡, 실시간 검색어 장악. 특히 SBS의 앵커는 생방송에서 이렇게 말했다. 오늘 한국 가요계는 새로운 로맨틱 보이스의 탄생을 확인했습니다. 이 멘트는 SNS에서 빠르게 퍼지며 수천 개의 공유를 기록했다. 녹음 당시 있었던 왠지 모를 사건. 스태프 전원이 숨을 멈춘 순간. 본지가 입수한 녹음실 기록에 따르면 녹음 마지막 구간에서 손태진은 갑자기 숨을 깊게 들이쉬더니 감정이 터진 듯 잠시 마이크 앞에서 멈춰섰다고 한다. 스태프들은 놀라움을 감추지 못했다. 태진 씨, 괜찮아요? 그는 미소를 띄우며 말했다. 이 가사는 조금 위험하네요. 위험? 왜? 그는 이렇게 설명했다. 누군가를 정말 사랑할 때 너무 솔직해지면 심장이 조금 아파지잖아요. 이 말에 현장에 있던 여성 스태프 둘은 몰래 눈물까지 훔쳤다. 왜 손태진의 노래는 듣는 순간 빠져들게 되는가? 20년간 수많은 가수의 음색을 분석해온 필자는 손태진의 목소리에 대해 다음과 같은 결론을 내렸다. 그의 음색에는 사람을 설득하는 힘이 있다. 그 이유는 다음 세 가지다. 저음이 주는 안정감, 사랑받는 느낌을 준다. 중음이 가진 호소력, 감정을 자극한다. 고음의 여백, 완벽하지 않아서 더 인간적이다. 즉, 그의 목소리는 사람의 마음을 움직이기 위해 최적화된 구조를 가지고 있다. 그래서 팬들은 말한다. 손태진의 노래를 듣는 건 심장이 반응하는 거야. 발매 1분 만에 터진 역대급 데이터. 음원 사이트 내부 집계 자료를 본 관계자 DC는 본지에 이렇게 말했다. 1분 만에 실시간 반응 최고치. 이건 대형 기획사 아이돌도 쉽지 않은 수치입니다. 구체적 기록은 다음과 같다. 발매 후 10초 재생수 급증. 1분 실시간 검색어 1위. 5분 SNS 언급량 폭발. 15분 유튜브 공식 영상 댓글 500개 돌파. 1시간 모든 주요 연예 포털 헤드라인 장악. 이 모든 기록을 단독 아티스트가 혼자 만들었다는 점에서 업계는 더욱 놀랐다. Melody of Love는 사랑 노래가 아니라 손태진 그 자체의 고백이다.